안녕하세요. 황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무안군 청계면 복룡리에 있는 공장부지입니다. 청계면사무소 3분, 무안군청, 무안 IC 15분, 목포시청 20분, 광주시청 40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면적 4,972제곱미터이며 개발행위와 건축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전봇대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토지 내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며 도로보다 지대가 높습니다. 반경 500m 이내에 마을이 없어 민원 소지가 적으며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본 물건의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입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062-385-8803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